요즘 어린 친구들 쌉가능이라는 말 안 쓴다는데 쌉가능이라는 말 어른이 쓰면 어떻게 보여요?
어, 어린이 밑에.
쌉가능 제발 쓰나요?
갈게요, 여러분. 오, 사, 삼, 이, 일, 시작. 들리시나요?
네.
저도 잘 들려요. 어, 저 주시는 거예요?
아마 바니님이 제일 많이 할 거 같은 말 살려줘 짬뿌단.
<laughs> 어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꼬리, 꼬리 존나 숭해.
저 봐봐요.
이거, 예, 봐봐요. 어디요? 볼게요. 어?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어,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일단은 우리 어디 내릴까요?
마음대로요.
맘대로야? 핫딘 어때요? 핫딘.
네.
여기 괜찮아요? 화이팅!
네.
네. 이 번님.
네.
<laughs> 배율 드릴까요?
괜찮아요. 괜찮아요. 저 있어요.
알겠어요.
다음,
마이크 좀만 가까이 대주세요. 마이크 잘려요. 입에 넣어요, 마이크를.
아니,
어, 혹시 에이알 탄창 있으신가요?
저 있, 저는 있어, 저거. 저 빨리 도망쳐야 돼요.
아, 아, 도망쳐야 돼요? 알겠어요.
레드 도트 보이면 말씀해주세요. 홀로그램이나.
예. 어, 저 레드 도트 하나 끼고 있는 거 드릴게요. 이거 드세요.
여기 구상 먹어요.
아이, 고마워요. 어? 육배 필요하세요?
네, 주세요.
예. 야. 오, 오. 아,
요?
자꾸 짬뿌단들이 영상도네로 장난쳐요.
나쁜 녀석들.
그러니까 이 나쁜 녀석들. 이 녀석들.
아, 짬뿌단들은 한 번만 살려줘.
<laughs> 안 돼! 누가 죽였어, 우리? 이 녀석! 아무도 저한, 아.
어, 잘 죽어라, 잘 죽어라. 우리
뭐라고? 우리 짬뿌단 몇 살이에요?
어, 이제 열세 살 돼요.
열세 살이요. 학교 개학 언제예요?
어, 이십삼 일 나온대요.
이십삼 일이요. 그럼 집에서 요즘 뭐해요?
컴퓨터예요.
컴퓨터예요. 요즘 막 밖에도 못 나가고 심심하지 않아요?
너무 심심해요.
심심해요.
너무 심심해요.
심심해요. <laughs> 이모라니 무슨 소리야. <laughs> 저 몇 살 같아 보여요?
스물세 살 같아요.
아이고 그래요. 그럼 전 스물세 살이에요. 채팅방 조용히.
저희 형이랑 나이가 똑같네요.
아유, 형이 스물세 살이에요. 배그 몇 시간 했어요?
몰라요.
몰라요? 배그 몇 살 때부터 했어요?
사 학년에서 오 학년씩 들어갈 때
오 학년 들어갈 때 했어요.
저 친구 커서 사회생활 잘하겠는걸.
<laughs> 아니 그럼 배그 꽤 오래 했네. 일 년, 일 년 한 거 아니야?
피씨방에서만 해가지고 형아가 계정을 안 줘가지고.
음. 아, 형이 계정을 안 줬어요. 그럼 이거 누구 계정이에요?
착한 거짓말을 벌써부터 하다니.
형아 계정이요.
형아 계정이에요. 형아는 지금 자기 계정으로 우리 짬뿌단이 인터넷 방송 들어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어요?
아니, 형아 군대 갔어요.
군대 갔어요.
배그 십오 세 이용가, 청소년 이용 불가.
에헤이, 나도, 나도 초등학교 때 십이 세 이용가하고 십오 세 이용가하고 그랬어, 이놈들아.
생일 지나면 오버워치 계정 새로 만들 거예요.
아, 오버워치 계정 만들 거예요. 오버워치가 십, 십이 세인가? 맞나요?
네.
그렇구나. 오버워치는 몇 년 했어요?
오버워치 형아 계정으로 육 개월 정도?
육 개월 정도. 재밌었어요?
네, 지금 근데 피씨방 못 가서 아무것도 못해요.
그래, 피씨방 가면 위험해요. 지금 밖에 나가면 안 돼요. <laughs> 어, 한숨 쉬는 거 봐.
한, 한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어요.
아, 혹시 볼라벤 때 했었어요?
네, 저번에 해가지고 어그로 일 등 했어요, 마지막에.
아이고, 그랬구만.
사자머리, 사자머리.
그래, 사자머리, 사자머리. <laughs> 우리 짬뿌단을 지금 다 열세 살 짬뿌단한테 다 말려가지고, 야, 이 서른 살들아. 아니, 그러면 피씨방 요즘 비싸지 않아요?
아, 한 시간에 천 원.
그러면은 용돈 얼마 받아요?
회원가입 한 달에 이만 원.
한 달에 이만 원? 그러면 피씨방 한 달에 몇 시간 다녀요?
저는 몰라요.
그 이만 원 피씨방에 다 쓰는 거 아니에요?
거의 그렇죠.
아이고, 그러면 안 돼. 용돈 받으면 절반은 저축을 해야 해. <laughs> 우리 짬뿌단 잘 들어요?
아, 저는 이미
배그 삼만 이천 원 두 달만 모으세요 짬뿌단.
통장에 사백만 원, 오백 있, 통장에 사백에서 오백 정도 있어요.
통장에 사백에서 오백 정도 있어요? 그 통장은 어디서 났어요?
한 달에 받은 거 엄마가 만들어줬어요.
아, 정말요? 혹시 청약통장 같은 거예요?
몰라요.
아, 그건 뭔지 모르고 나중을 생각해서 그 사백만 원은 그냥 가만히 두고 <laughs> 형.
형.
우리 어린 짬뿌단 우리 증권 통장 하나 파서 씨엠에이 통장 하나 해가지고 한 달에 만 원씩 집어넣는 걸로 해요.
아,
약속해요.
네,
나중에, 나중에 대학교 졸업하면은 한 달에 만 원씩 넣은 씨엠에이 통장 보고 나한테 고마워할 거예요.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?
네.
<laughs> 우리, 우리 짬뿌단 주식은 절대 하면 안 돼요.
주식이 뭐예요?
어우, 몰라야 돼요. 몰라야 돼요. 돼요.
에헤이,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이모님의 말씀입니다. 짠뿌단 잘 새겨들어요.
절대 주식하면 안 돼요.
네.
네. <laughs> 아, 맞아. 우리, 우리 짬뿌단 물어볼 게 있는데 대답해 줄 수 있어요?
제가 알면 대답해 드릴게요.
어, 좋아요. 요즘 어린애들은 무슨 말 써요? 요즘 욕 써요?
어, 욕 써요.
요즘 어린 친구들 쌉가능이라는 말 안 쓴다는데 쌉가능이라는 말 어른이 쓰면 어떻게 보여요?
어, 어린이 밑에.
쌉가능 제발 쓰나요?
예? 어린이 밑에? 어린이 밑에가 무슨 말이에요?
아, 우리보다 지능이, 어,
<laughs> 잠깐만요, 잠깐만. 야, 잠깐만.
아니 우리 보고는 물어보지 말라면서.
<laughs> 내가, 내가 쌉가능 쓰지 말라 그랬지.
물음표.
내가, <laughs> 내가 쓰지 말라고 했잖아, 이놈들아.
닦아놓은 건 절대도 절대 안 써요.
절대 안 써요?
지능에서 패배했다.
절대 안 써요? 아무도 안 써요?
네, 저 친구들 아무도 안 써요.
어, 그러면 요즘은 어떤 말 써요?
그냥, 음, 그냥 입에서 나오는 말 다 써요.
입에서 나오는 말 다 쓰는데 쌉가능은 안 써요?
네.
아 우리가 뭐 지능이 뭐.
그렇구나. 그럼 혹시 쌉파서블이란 말 알아요?
그게 뭐예요? 저 친구들 몰라요.
알겠어요. 그만 말해도 돼요. 고마워요. 대답해줘서. <laughs> 너무 고마워요. 우리 짬뿌단 무럭무럭 자라서, <laughs> 무럭무럭 자라서. 짬뿌! 아이, 또 이, 이, 이 서른 짬뿌단들이 또 신나가지고. 혹시 여자친구 있어요? 없어요?
네.
그럼 있었어요?
모쏠이에요.
아, 모쏠이, 열세 살은 모쏠이란 말 쓰면 안 되죠.
아니요, 써도 돼요.
아니에요. 지금, 지금 우리 짬뿌단이 모쏠이라 그러면 우리 서른 짬뿌단들이 쫓아와요.
서른 살, 서른 살인데 뭐, 모쏠이 있나요? 모쏠이 있나요? 모쏠이 있나요?
소리 있나요?
잠깐만요, 짬뿌단. 내가 미안해. <laughs> 내가 미안해, 짬뿌단. 내가 미안해.
뭐가 미안해요.
<laughs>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우리 짬뿌단 잠깐 귀 막고 있어요. 내가 미안해.
저 유- 저 트위치 보고 있어가지고.
<laughs> 아, 내가 너무 미안해. 아, 우리 짬뿌단 그러면은 이상형이 있어요?
어, 저는 여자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.
<gasps> 왜요? 뭐에 관심이 있어요, 그럼?
게임이에요. 돈.
이 새끼가 으 있어 이 자식아.
돈, 돈, 돈. 돈 많은 사람들은 다 최고예요.
그러면 일단 절대 주식은 하면 안 돼요. 누나랑 약속해.
네, 약속.
명치시계 날아오는 거 겨우 피했.
약속.